일단은 공항 들어왔고 이제 일본 경유해서 샌프란시스코 갔다가 멕시코 가는 일정. 문제는 헤드폰을 놓고 왔다. 와, 미쳐 미쳐. 나 진짜 헤드폰 비싼 걸로 사놨는데 여행 갈 땐 쓰질 못한다. 와, 그나마 줄 이어폰 챙겨와서 좀 다행인가 싶긴 한데, 아, 벌써부터 갱 멘붕이고 점점 빠뜨리는 게 많아지는 것 같아. 아무튼 그런 거부터 해서 일본을 경유하다 보니까 처음 타는 거는 제주항공인데 거기서 되게 일 봐주시는 분이 좀 얼타셔가지고 이스타 계속 확인해서 뭔가 나도 쫄렸고, 내가 실수한 건 성 이름 바꿔 쓴 거. 이거 거의 세 번째인 것 같은데 또 성 이름 바꿔 써가지고 다시 문의 넣어놨고, 그러고 또 뭐 있냐. 아, 줄 이제 수속하려고 제주항공 쪽에 줄 서는데 어디 가세요? 이래가지고 일본이요 이러고 몇 시 비행기세요? 이래서 8시 반 거요 이러는데 갑자기 어느 나라 분이세요? 이래서 에? 엥? 이랬다. 그리고 공항에 사람 진짜 많다. 와, 나는 그 자동 출입국 심사 그게 줄 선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출국하면서 사람 진짜 많고, 아, 멘붕이네 멘붕. 아, 그리고 젠틀몬스터 가가지고 마르지엘라 콜라보 있으면 사고 싶었는데 면세점엔 아예 들어오질 않는다고 하네. 애초에 소량이고 막 수작업이라 해가지고 수량이 적다고. 아, 헤드폰 없이 한 달 가능하겠지? 하, 걸리는 게 너무 많아. 일단 일본에 잘 도착해서 나가봅시다. 와우, 도쿄 도착. 일단 게이트에 본센 타야 되는데 애플페이로 한번 써볼 예정. 이렇게 애플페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오, 한 번에 됐어. 아주 good. 애플페이 편하구만.
スカイツリー前です。次は京成成田、京成成田です。JR 線はお乗り換えです。
この電車は快速西馬込行きです。京成津波までは各駅に停車いたします。
와우. 와, 기분 너무 좋은데? 꽃도 진짜 많이 폈어. 벚꽃도 되게 많이 보이고. 역시 일본이 주는 그 vibe는 아, 미친다 미쳐. 일단 배고프니까 장어덮밥을 먹으러 가는 걸로. 그래서 벚꽃 많이 핀 데 있으면 좋겠다. 사진 많이 찍어야지. 여기가 그 유명한 거리인 듯. 깔끔하다 깔끔해. 으앙, 너무 좋아. 역시 layover 하길 잘했다. 한 3시간밖에 못 있긴 한데 3시간이면 충분하지. 게다가 도쿄 비싸서 잘 안 오게 되는데 이렇게라도 와봐야지. 음료 파는 건가? 이야, 하카타 분위기 괜찮네. 아, 그리고 생각보다 전혀 안 춥다. 내가 날씨 봤을 땐 최고 기온이 13도 이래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벌써 15도고 이미 덥다. 이걸 입기에는. 제발 카드 다 받아줬으면 좋겠다. 일단 현금 안 들고 나와봤는데 카드 유명한 데는 다 되겠지? 거리 예쁘다. 저렇게 멀리 신사도 보이고 되게 다양한 걸 많이 파네. 오, 제발 됐으면 좋겠네. 와, 기다려야 되네. 번호표 받고. 一人です。はい。
お席1階と2階ありますけども。
あ、何、どこでも。はい。
お時間20 分いただいてます。
20 分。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번호표 받고 바로 옆집에도 파네. 근데 이렇게 번호표를 받는다는 건 quality가 다르다는 뜻이겠지. 내가 46번인데 아직 33번이다.
大丈夫ですよ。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何名様ですか？
こちらです。あ、一人です。
はい。1階席で大丈夫。
あ、はい、大丈夫です。
ご案内です。先に注文だけお願いします。
あ。
선 주문 방식이구만. 어?
Sorry, cash or pay?
어?
Cash、現金か。
아, 카드.
使えない。
어?
使えない。現金か、PayPay。
現金. 아, 아까 카드 될 거라고 해가지고 물어본 건데 카드가 약간 곤란한 상황인가 보네. 카드 되냐고 하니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이러다가 원래는 안 되는 건데 비밀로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알겠다 이러고 2층에서 기다리는 걸로. 원래 1층 식사인데 2층이 인기가 더 많나 보네. 뭐 나쁘지 않아. 조금 기다려야 되긴 하지만. 근데 카드 결제 안 될 줄은 몰랐다. 자, 들어가자. 아, 때깔 지기네. 식사를 한번 해봅시다. 부드러움이 말이 안 된다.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 아, 잘 먹고 나왔다. 저기가 카와토요 혼텐이라는 장어집인데 여기 주변에서 제일 유명한 것 같고, 내가 먹은 게 딱 장어 한 마리 다 들어있는 대짜여가지고 36,000원, 3,600엔인데 처음에 되게 시킨 양 보고 좀 어이가 없어. 나름 어이가 없었다? 왜냐면 36,000원인데 장어 이렇게 두 줄 쫙 있고 밥밖에 없으니까 그냥 아, 갑자기 이걸 36,000원 내고 먹는 게 맞나 생각 들었는데 먹는 순간 미쳤다. 내가 먹어본 장어 중에서 제일 부드럽다. 진짜 이 정도로 부드러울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 전에 먹었던 것도 다 맛있었는데 야, 여기 거 부드러움은 진짜 차원이 다르다. 다음에 와도 먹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오, 신사. 꽃 진짜 예쁘게 핀 것 봐라. 꽃 제대로네. 와, 일본에서 이게 감성이죠. 아, 너무 좋네. 여기는 이제 나리타산 신쇼지라는 곳. 아, 걷기 좀 귀찮긴 한데 온 김에 둘러봐야지. 근데 아까 지하철 탔을 때는 꽃 많이 보였는데 오고 나니까 꽃이 별로 안 보여. 다들 저렇게 막 씻고 가시는구만. 카메라 되게 편해. 저런 것도 있고.
오, 귀찮은데? 내려가야겠다. 아니, 공원에 가면은 꽃이 많이 펴있지 않을까 하고 지금 공원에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맞아? 등산인데? 저기 오르막길은 <laughs> 너무 가기 싫단 말이지? 여기로 가면 이거 다 묘비인데? 이거 맞아? 아, 잠 5분만 걸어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런쳐야겠다. 아니, 잠깐만. 밥 먹고 묘지는 좀, 잠깐, 이거 빨리 탈출해야겠다. 이건 아니지. 여기 오르막길이 맞는 길이었네. 저기 학생들 올라가고 있어서 공원 여기 가는 길이냐고 물어봤는데 맞다네. 이거 맞아? 너무 봉화산 느낌인데? 이렇게 자연을 느낄 생각으로 공원을 온 건 아니었는데. 아니, 새소리도 엄청나. 뭐야. 일단 공원을 찾아서 가봅시다. 꽃 떨어진 거 보니까 예쁘긴 한데 너무, 너무 자연인데? 이거 뭐야. <clears throat> 아, 여기 길로 오니까 올라오니까 확실히 좀 뭐가 있네. 근데 막 나는 자전거를 타는 그런 공원을 생각했는데 그런 느낌이 아니네. 서울대공원? 젠장, 나는 왜 혼자인가. 나도 누구랑 같이 오고 싶다. 대충 사진 찍고 내려가야겠다. 아, 그냥 밥 먹고 꽃 구경하다가 이제 공항으로 다시 갈 예정. 생각보다 그래 할 게 없던데. 먹고 싶은 것도 딱히 없고 일단 줄 서기도 귀찮고. 여튼 그래서 친구 기념품 같은 걸 몇 개 사다 줄까 하고 보는데 그것마저도 마땅치가 않아서 차라리 편의점에서 과자를 왕창 사자 이러고 로손이랑 패밀리마트를 갔는데 거기서도 맛있어 보이는 게 하나도 없대. 돈키호테에서 있는 거랑 너무 달라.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거랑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거랑 확실히 다른 거고. 그래서 산 게 이거는 그냥 괜찮았으니까 사봤고, 이거는 지금 마셔봐야지.
오, 맛있다. 오, 자몽맛 맛있어 이거. 다음에 또 사 먹어야지. 공항으로 갑시다.
So I'm probably the same thing. It's gonna be a little bit longer for me. I wonder if, because we haven't been on this for a while, if we notice a difference once we get there of how.